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기영이고요. 자, 지금 엄청난 소식이 나와가지고 급하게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올해부터 해가지고 지금 자사주 소각을 할 예정이라고 밝혔고요. 거기에 무상증자라든지 액면 분할까지도 지금 추진한다라는 미친 소식을 지금 발표해 줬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올 초에 이제 두산그룹이 삼 년간 매년 이 퍼센트의 자사주 소각을 발표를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지금 중장기적으로 주주환원 정책을 강화하겠다라는 발표를 해줬었는데, 여기에 두산에너빌리티도 어떤 얘기를 해줬냐면 올해부터 실적 개선 여부에 따라서 무상증자라든지 혹은 액면분할 혹은 배당금 얘기까지도 해줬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두산그룹이 지금 삼 년간 매년 이 퍼센트의 자사주 소각을 발표했었는데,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도 어쨌든 조만간 이제 상법 개정이 되죠. 자사주 의무화 소각에 대한 상법 개정이 본격화되면서 두빌도 이제 본격적으로 자사주 소각에 대한 언급을 해줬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런 미친 소식을 여러분들께 가장 빨리 알려드리기 위해서 지금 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는 기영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지금 자사주 소각 이슈 말고도 지금 박지원 회장님이 오 대 일 액면 분할을 추진 중에 있고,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는 여기에 멈추지 않고 일 주당 이 주의 무상증자까지 지금 결정했다는 소식이 지금 나와줬습니다. 정말 미친 소식이죠. 어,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될 건 뭡니까? 이 무상증자와 이 액면 분할이 동시에 진행이 됐을 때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같이 동시에 진행이 돼버리면 어떻게 돼요? 주식수가 지금보다 무려 열 배 이상 늘어나게 되겠죠. 왜냐? 오 대 일 액면 분할에 일 대 이 무상증자니까 두 개 곱하면 얼마야? 두 개 곱하면 열 배 이상 늘어날 수밖에 없다. 반면 주가 같은 경우는 현재 가격의 십분의 일로 조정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뭐 두빌 같은 경우는 뭐 가격이 지금 오늘 기준으로 육만 삼천육백 원인데 뭐 육만 원이라고 쳐도 가격 얼마 돼요? 십분의 일이면 육천 원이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럼 결국 주식수가 엄청나게, 그러니까 열 배 이상 사실 늘어나게 될 거니까 거래량 같은 경우도 당연히 자연스럽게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결국 여러분들 이 거래량이 증가를 한다라는 거는 유통 주식수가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결국 주가 상승으로 추가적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이게 여러분들 예전에 삼성전자만 보더라도 그래요. 삼성전자가 이천십팔 년도에 뭐 했습니까? 얘네가 이천십팔 년도에 오십 대 일, 무려 오십 대 일의 액면 분할을 했습니다. 이때 삼성전자 주가가 이 오십 대 일 액면 분할을 하고 나서 어떻게 됐냐면 단기적으로 막 올라갔죠.
진짜로 여러분들 찾아보시면 이천십팔 년도에 오십 대 일 액면 분할하고 주가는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왜? 개인 투자자분들의 참여가 늘어남으로써 분할 직후에 매매 체결량이 전보다 육십오 배나 증가를 했다라고 해요. 물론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오십 대 일의 액면 분할이었기 때문에 좀 더 이제 매매량이 늘어났겠죠. 어, 그래서 그 당시 삼성전자의 액면 분할을 두고 삼성전자의 거래량이 완전 미친 듯 했다라는 표현을 언론에서 썼었거든요. 그만큼 거래량이 폭증을 하면서 단기적으로 주가가 엄청나게 폭등이 나왔다라는 거야. 그래서 그때 뭐 대학생이고 뭐 주부고 뭐 군인이고 싹 다 삼성전자 주식을 샀다라고 할 정도로 그 정도로 이제 유동성이 좋아졌었는데, 어쨌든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지금 액면 분할 플러스 무상증자까지 진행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확실히 이제 유동성이 증가가 되면서 앞으로 나올 그런 추가적인 상승에 우리가 조금 더 기대를 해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있지 않겠나, 어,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어, 그리고 지금 박지원 회장님이 직접 이 무상증자와 액면 분할을 하는 이 시기, 지금의 이 시기가 사실 굉장히 의도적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오늘도 기사 하나 나왔어요. 엔에이치증권에서 두산에너빌리티가 내년부터 지금 에스엠알 수주가 본격화가 된다라고 합니다. 보면은 지금 엔에이치투자증권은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 핵심 파트너사들의 대형 계약에 힘입어 내년부터 에스엠알 수주가 본격화될 것이라고 하면서 투자 의견은 매수, 목표 주가는 팔만 원을 지금 유지를 했다라고 해요. 그래서 뉴스케일 파워와 엑스에너지가 체결한 각 육 기가와트 규모의 대형 계약은 본격적인 이 에스엠알 시장 확대를 의미한다. 그래서 내년부터 본격적인 에스엠알 수주가 시작될 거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와줬거든요. 그래서 본격적인 에스엠알 수주가 시작되기 전에 지금 두빌은 뭘 하려고 한다? 무상증자라든지 액면 분할을 같이 추진하면서 결국 이 유동성 확보, 그리고 거래량 증가, 그에 따른 주가 추가적인 상승의 반전을 꾀하고 있다라는 관점으로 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좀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해가 됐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그래 차트로 돌아와서 지금 현재 두산에너빌리티의 차트적인 부분 그리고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볼 건데 고전해요. 자, 제가 지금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작년부터 해가지고 꾸준히 진행을 해오고 있고요. 이미 제 구독자분들은 저랑 같이 올 초에 한화오션, 그리고 올해 또 미친 상승을 보여줬었던 두산에너빌리티까지 최소 두 배, 많게는 세 배 가까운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거 말고도 조만간 또 하나의 종목이 나갈 예정입니다. 이 종목으로 말할 것 같으면 지금 현재 미국이 진행을 하고 있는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내년 상반기까지 최소 다섯 배 이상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제가 지금 요 한화오션하고 두산에너빌리티 드렸던 거 수익 인증 다 보여드리고 내년 상반기 최소 다섯 배 이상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은 초대박 급등이 나올 종목까지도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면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제가 작년 십일월이죠. 작년 십일월이 요때입니다, 여러분들. 요때. 요때 지금 요 장기간 저점 구간에 있을 때 제가 한화오션 어쨌든 급등이 나올 거다. 왜냐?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나서 조선주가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을 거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만 칠천 원 이하에서 매수 사인 드렸고 매도가도 제가 드렸습니다. 여기 보면 제가 문자 발송을 했던 내역인데 지금 매수가 이만 칠천 원 이하, 매도가 칠만 원 이상 이렇게 매도가를 잡아 드렸습니다. 그죠? 요때가 이제 십일월 사일, 이천이십사년 십일월 사일 날 저랑 같이 매수를 하셨던 분들은 굉장히 큰 수익을 얻어가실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제가 뭐라 말씀드렸어요? 매수 이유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의 조선주 강력 부양 정책에 대한 기대감 및 현지 필리조선소 인수를 통해서 미국 내에서 직접적인 현지 거점을 마련했다라는 거에 대한 직접 수혜 기대감이 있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종목을 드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발송일이 십일월 사일이고요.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고 지금 이 발신번호 같은 경우도 상단에 여기 제 번호랑 똑같죠. 그래 총 사백십오 분에게 문자를 다 보내드렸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최근 사월 달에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를 다 보내드렸습니다. 요때 제가 매수가 이만 오천 원 이하에서 드렸고 매도가 얼마? 오만 원 이상으로 드렸다. 그래서 매수 이유도 체코 원전과 더불어 가지고 지금 현재 전 세계적인 원전 건설이 대두되고 있는 시점이고 미국 같은 경우도 트럼프의 핵심 정책에 원전이 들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은 시점이기 때문에 이 두산에너빌리티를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정확히 사월 십사일 날 요것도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보내드렸고 요때도 발신번호 보시면은 상단에 제 번호랑 일치를 합니다. 그죠? 어, 그래서 요때는 오백이십일 분께 문자 전송을 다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요때 사가지고 뭐 지금까지 들고 있다라고 하면 최소 그냥 뭐, 뭐 세 배에 가까운 상승을 다 봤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문자 전송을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요 웹문자 사이트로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리는 게 이게 번호가 한두 개가 아니에요. 이거 지금 두빌 같은 경우는 오백 건이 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일이 휴대폰으로 문자를 다 보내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런 인터넷 사이트를 이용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문자를 다 보내드리고 있다는 거고, 뭐 못 믿겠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네이버에 들어가셔가지고 웹문자라고 치시면 여기 웹문자 사이트가 나옵니다. 그죠? 요거 여러분들 딱 클릭하시면 바로 요 웹문자 사이트가 나오거든요. 요걸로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 전송을 해드리고 있다라는 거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제 세 번째 두산에너빌리티 다음에 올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 땡땡땡땡땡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건데, 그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안 눌렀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최근에 여러분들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지금 한미 정상회담을 계기로 이백팔조 원 규모의 이 마스가 프로젝트가 본격 시작됐다라는 얘기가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이 마스가 프로젝트 이게 뭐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바로 우리 산업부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슬로건인 이 마가 뭐예요? Make American. 그리고 shipbuilding에 S를 넣어서 만든 미국의 이 조선업을 다시 위대하게, 이런 뜻의 약자입니다. 즉 한국과 미국이 손을 잡고 이백칠조 원 규모의 조선 프로젝트를 본격 착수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이 이제 낡은 조선업의 부활을 꿈꾸면서 중국을 압도할 초대형 프로젝트 마스가 프로젝트의 태스크포스가 본격 이제 가동이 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대중관세 장벽과 한국의 그런 조선업 협력 정책이 맞물리면서 우리 국내 조선업계는 굉장히 기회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펼쳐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서 국내 기업 중 가장 큰 수혜가 될 기업, 국내 빅쓰리의 선박 제조 과정에 모두 다 발을 걸치고 있는 국내 유일의 독보적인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 딱 한 종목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의 차트를 보여드리면요. 요 차트가 바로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 땡땡땡땡땡 종목의 차트라는 거예요. 지금 이 종목의 차트를 보면 최근에 이제 거래량도 엄청나게 터졌죠. 최근에 이제 마스가 프로젝트 이슈가 나오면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져줬고 다시 한번 수급이 유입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중요한 거는 지금 조선산업이 부활한 요 작년 십일월 달 요 시점을 계기로 해가지고 바닥을 잡고 슬슬 돌려나가면서 거래량이 바닥 구간에서 터져주고 있다. 그리고 최근에도 마스가 프로젝트로 인한 기대감이 엄청나게 들어와 줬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종목 같은 경우는 과거에도 이미 여러분들 보면 이미 포텐셜을 한번 보여줬거든요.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고 주가도 한번 올라본 놈이 결국 끼가 있는 종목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특히나 이제 이천이십 년도부터 해가지고 요때부터 해가지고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요때가 뭐였습니까? 조선업 엄청나게 호황이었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지만 조선업 약세에 좀 우하향 추세를 보여주다가 이제 올해를 기점으로 조선업이 이제 부활할 시점을 기점으로 바닥을 잡고 추세를 돌려나가면서 바닥 구간에 지금 거래량이 터져주고 있다라는 거. 즉 다시 한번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 올해 뭐 한화오션, 뭐 두산에너빌리티 싹 다 놓쳤다라고 하신 분들 아쉬워할 게 없습니다. 왜냐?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매수를 해 놓으셔도 내년 상반기까지 최소 다섯 배 이상 수익을 가져가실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왜? 이 종목의 시가총액이 그렇게 크지 않은 종목이거든. 즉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수급만 쏠리면 그냥 상한가 가는 거는 뭐다? 시간의 문제다라는 거예요. 시간의 문제. 아시겠죠? 어, 어쨌든 뭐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요 히든 종목, 요 땡땡땡땡땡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이팔육이 칠공구오 여기로 히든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요 종목 같은 경우도 한화오션이나 두빌같이 매수가 매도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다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매도가까지 다 달성이 된다라고 하면 제가 나중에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이었는지까지 다 공개를 할 겁니다. 그래서 요게 지금 날마다 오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문자 안 보내주시고 나중에 가서 후회하지 말고 지금 요 땡땡땡땡땡 종목 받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전화번호 저한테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 아시겠죠? 꼭 나중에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반등 나오고 그때 가서 묻지 말고 지금 당장 구독자 선착순 오백 명 이벤트이기 때문에 히든 종목 받아보고 싶더라고 하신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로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차트 보시면 어 그래도 지금 육만 원 라인만큼은 좀 지켜주려고 하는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크게 보면 요 박스권 안에서의 흐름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고 있는 요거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좀 해프닝이라고 보는 게 맞겠죠. 갑자기 막 안 좋은 뉴스가 좀 나오면서 빠진 거기 때문에 이건 사실 제외를 하고 보고, 크게 보면 여전히 요 박스권, 그러니까 육만 원과 한 칠만 원 요 구간에서의 움직임을 계속해서 나가고 있는, 그러니까 수렴의 과정을 거치고 있는 두산 에너빌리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요 박스권의 흐름에서 언제쯤 이 수렴의 구간을 끝내고 다시 한번 폭등의 구간, 즉 이 변곡점, 변곡점이 어딘, 이게 사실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변곡 맥점을 사실 우리는 찾아야 됩니다. 어, 그러니까 이미 일 차 상승 파동은 나왔어요. 그리고 지금 이 차 상승 파동이 나오기 전에 어느 정도 이 수렴의 구간, 조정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그런 구간을 지금 거치고 있다고. 이게 없으면 여러분들 이 차 상승 파동도 안 나옵니다. 일 차 상승 파동이 나왔으면 결국 이거에 맞는 조정을 가져가야 뒷구간에 더 큰 상승을 보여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뒷구간의 상승을 위해선 이런 자리는 무조건적으로 필요한 자리였다라는 거. 그 결국 지금 그 자리를 만들어 나가고 있는 두산에너빌리티고, 어떻게 보면 이게 세력들 입장에선 그래요. 여기서 개인들을 가장 쉽게 털어낼 수 있는 방법은 뭐예요? 지루하게 하는 거거든요. 지루하게. 최대한 가격 라인을 깨지 않으면서, 그러니까 가격 라인을 완전히 밑으로 빼버릴 수는 없단 말이야. 왜냐면 얘네가 매집해온 가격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얘네가 확 빼가지고 개인들을 털 수는 없습니다. 그럼 가격 라인을 최대한 유지를 하면서 개인들을 가장 쉽게 털어내는 방법은 결국 시간이에요. 왜냐? 세력들은 급하지 않기 때문에. 그 지루하게 해가지고 개인들을 떼어내는 방법들이 가장 쉬운 방법이기 때문에 결국 이런 식의 패턴, 갈 것 같이 하다가 또 빼고, 갈 것 같이 하다가 또 빼고, 한번 이렇게 큰 충격 주고 나서 다시 한번 V자 반등으로 말아 올리고, 그죠? 어느 정도 가격선은 좀 지켜주면서 횡보를 해 나가고 있다, 그런 관점으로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지. 어차피 세력 입장에서는 급한 게 없기 때문에. 어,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이라면 굳이 지금 자리에서 매도를 고려하실 이유는 저는 없다라고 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뭐 기사 나온 거 보면 두산에너빌리티와 삼성물산이 미국발 대형 호재가 터졌다고 해요. 테네시에 지금 뉴스케일 파워 에스엠알 팔십 기를 지금 건설한다라는 이런 소식이 지금 오늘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지금 미국 테네시주의 뉴스케일 파워의 소형 모듈 원전 최대 팔십 기가 지어질 전망이다. 삼성물산, 두산에너빌리티 등 뉴스케일 파워와 협력 중인 국내 기업의 낙수 효과가 예상이 된다. 이런 소식도 나와주면서 오늘 또 삼 퍼센트대 장중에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호재는 아직 많아요. 호재 나올 것도 많고 당장에 뭐 뉴스케일 파워랑 엮이면서 나올 것도 많고, 어쨌든 원전의 주기기를 납품하고 있는 두산에너빌리티이기 때문에 그런 관점으로 보더라도 두산에너빌리티는 여기서 더 올라가면 올라갔지 가격 라인을 밑으로 뺄 이유는 전혀 없다라는 거지. 왜? 앞으로 이런 실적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더 좋아질 거기 때문에. 결국 주가는 뭐예요? 실적이 수렴을 합니다. 실적이 더 좋아진다? 그러면 주가도 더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갖고 계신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흔들릴 이유가 전혀 없다. 여전히 홀딩의 관점에서 보셔라. 이런 말씀을 저는 좀 드리고 싶고요. 오히려 지금 신규 매수를 고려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야, 지금이라도 내가 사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 다시 한번 육만 원 언저리까지 또 내려왔는데 지금이라도 내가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 건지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늘 말씀을 드리는 게 이런 매수의 신호들을 여러분들의 지표에도 꼭 적용을 해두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뭐 백 퍼센트 수익을 가져다 준다 이런 걸 떠나서 나만의 이런 기준, 그러니까 지금 같은 자리에서도 이런 신호가 떴을 때 내가 딱 매수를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기준과 근거를 준다라는 거예요. 왜냐, 제가 지금 설정한 이 황금지표 같은 경우도 아무 때나 뜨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직접 만든 이 황금지표도 에이아이 기반으로 설정한 지표고, 세력들의 그런 메이저 수급들을 파악하면서 뭐 거래량이라든지 골든크로스 이런 것들을 한 번에 잡아서 이런 매수 신호를 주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적중률을 보여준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산에너빌리티도 이미 폭등 나기 전에 이런 매수 신호 나와줬다라는 거고, 최근에 에이치제이중공업 얘 같은 경우도 그래요. 이미 지금 폭등 나오기 전에 얘가 지금 단기적으로 몇 배 올랐습니까? 거의 세 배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죠? 거의 뭐 한 달 조금 넘었는데 지금 벌써 세 배 넘는 상승이 나왔다고. 근데 이미 폭등 나오기 전에 딱 추세 정배열에 들어가자마자 매수 신호 뜨고 나서 어떻게 됐다? 미친 폭등이 이렇게 나와줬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당장 여러분들이 이 황금지표만 갖고 있었어도 에이치제이중공업 이거 딱 뜨는 거 봤다? 매수 들어갔으면 충분히 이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지금 오늘 급등 나오고 있는 파인엠텍 얘도 마찬가지야. 지금 얘도 여러분들 오늘 지금 장중에 지금 뭐 십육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얘도 이미 폭등 나오기 전에 이런 매수 신호 나와줬고, 최근에도 이런 매수 신호 나와주고 나서 어떻게 돼요? 주가는 이런 상승이 또 나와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또 흐름 좋았었던 뭐 다날 이런 종목들도 이미 지금 폭등 나오기 전에 바닥권에서 이런 매수 신호 나와줬고 그 이후로 어떻게 된다? 이런 상승이 지금 나와줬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수 신호가 떴을 때 우리가 매수를 해본다라고 하면 조금 더 근거 있는 매수를 우리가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근데 여러분들 이거 조작 아니냐? 지금 이거 설정해 놓은 거 조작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조작이 절대 아닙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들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지금 요 신호를 일단 없애볼게요. 어, 지금 요 신호, 신호 검색을 삭제를 하면 지금 여기 밑에 화살표들이 없어졌죠. 어, 근데 요거를 다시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직접 설정해 놓은 요 황금지표, 사용자 검색에 요 황금지표를 딱 누르면 어떻게 됐느냐, 요거를 딱 누르면 다시 요게 생깁니다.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요 지표가 다시 한번 생기죠. 제가 직접 만든 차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로 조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도 내가 지금 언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혹은 이런 지표 가지고 내 다른 종목들도 같이 좀 매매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이런 매수 시그널들을 여러분들의 지표에 꼭 적용해 두시길 제가 계속해서 권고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런 형광색 화살표가 나오면 매수 신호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런 상향 추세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정말 여러분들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요 황금 매수 지표, 정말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저도 종목을 찾을 때 적극 활용을 하고 있고, 이거 여러분들 설정하시는데 일 분도 안 걸립니다. 일 분도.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 뭐 오십 대도 있고요, 육십 대도 있고요, 칠십 대 분들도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충분히 여러분들 혼자서 설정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영웅문만 쓰고 있다라고 하면은 다 설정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팔육이 칠공구오로 여러분들 황금이라고 딱 두 글자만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 설정하는 값들 파일로 정리를 해놨고, 제가 이거 직접 설정하는 영상 자료까지도 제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미 텔레그램에는 여기 올려놨거든요. 지금 골든 타점 신호 설정 피디에프 파일로 올려놨고, 지금 이 영상, 영상 길이도 이거 일 분도 안 돼요 여러분들. 요거 설정하는 거 일 분도 안 되니까 여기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확인을 하셔도 되고, 여기 텔레그램 입장하실 분들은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팔육이 칠공육오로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여러분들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근데 나 텔레그램 할 줄 몰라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육이 칠공구오로 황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 설정하는 방법 피디에프 파일과 영상까지 여러분들께 다 보내드리도록 할 거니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